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블로그 이해에 대한 기본적인 과정을 다룰 건데요. 블로그란 어떤 건지 블로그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도록 블로그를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블로그를 어떻게 기획을 해야 되는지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블로그는 검색이 가장 중요한데요. 검색될 수 있는 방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검색될 수 있는 블로그 만들기에 대한 방법을 말씀드린 후에 실제 검색 포털에서 블로그를 개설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블로그에 결국 콘텐츠를 만들어 생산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콘텐츠를 체계적으로 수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다루고자 합니다. 눈이 녹으면 뭐가 될까요? 눈이 녹으면 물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봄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반적으로 마케팅은 판매랑은 다른 개념입니다. 우리가 눈이 녹으면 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논리적인 접근을 하는 거고요. 사실 논리적인 접근 못지않게 마케팅에서는 감성적인, 정서적인 접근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눈이 녹으면 봄이 된다라고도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판매는 지금까지 있는 상품을 판매하는 개념이고요. 마케팅은 고객으로 하여금 사고 싶어지게 하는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을 잘 하시려면 논리적인 사고도 있으셔야 되지만 정서적인, 감성적인 발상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보 취득 방식이 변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에게 여쭤봤어요. 정보를 찾을 때 어디서 찾으세요? 혹은 특정 제품과 서비스를 이용하고 그것을 어떻게 공유하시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주 많은 부분들이 구매 결정에서 정보를 취득하고 사후에 구전 및 공유를 하는 형태에서 보면 아주 많은 부분에서 인터넷이 쓰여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일기획에서 최근에 발표한 통계자료에 의하면 여러 가지 광고 매체 중에서도 인터넷 안에서도 모바일 성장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자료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앞으로는 인터넷에서 보여질 수 있어야 되고 해당 컨텐츠가 모바일에서 이용되고 모바일에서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블로그 마케팅 프로세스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블로그를 입소문 마케팅의 연장선상에서 생각하거나 아니면 아주 쉽게 그냥 우리 제품을 알릴 수 있는 용도로 생각하는데 전체 중에 인터넷이 부분일 뿐이고요. 인터넷에서 또 블로그는 아주 부분일 뿐입니다. 우리가 블로그 마케팅을 잘하려면 외적인 환경 분석도 잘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강점과 약점, 기회와 요소 요인들이 뭐가 있는지 알 필요가 있고, 경쟁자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요인들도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블로그 마케팅의 정략적인 방향을 결정한 후에 우선순위 결정을 하고, 우리 회사나 뭐 개인이 될 수도 있고요. 기관이 될 수도 있는데 전략을 제대로 수립하셔서 실제 블로그 마케팅 실행 프로세스는 어떻게 고객을 유입시킬 것인가, 유입된 고객이 해당 콘텐츠를 통해서 어떻게 구매로 전환이 되게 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재구매되게 할 것인가, 이게 블로그 마케팅 프로세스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희 강좌도 고객 유입, 구매 전환, 재구매 이 세 가지 활동에 중점을 둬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채널들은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요즘에 많이 하는 페이스북 같은 것들도 많이 하시는데요. 페이스북은 페이지는 검색이 되지만 개인들이 하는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서로 친구가 되기 전까지는 상대방의 컨텐츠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받아보기라는 기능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상대방의 컨텐츠를 보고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는 친구라는 관계를 득해야 하고요. 페이스북의 엣지 링크 방식에 의해서 지나간 컨텐츠도 누군가가 다시 반응을 하면 위로 올라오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페이스북은 컨텐츠를 체계적으로 담을 수 있는 툴로서는 아직 부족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카카오스토리 이런 것들도 많이 하시는데요. 검색 기능이 없죠. 지나간 것은 안 보게 되고 무엇인가 내가 생산한 컨텐츠를 체계적으로 보여주기에는 상당히 큰 한계성을 갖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다소 주춤하지만 트위터 같은 경우 일류 미디어가 만든 미디어 중에 정보 확산성이 가장 좋습니다. 정보가 아주 쉽게 확산될 수 있지만 정보의 휘발성이 상당히 강합니다. 트위터도 정보를 담을 수 있는 툴로서는 상당히 부족합니다. 궁극적으로 소셜미디어, 이 입소문 마케팅, 블로그 마케팅을 제대로 하게 되시면 그 중심에 블로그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블로그를 하셔야 네이버, 다음, 구글 같은 검색 엔진의 검색을 통해서 고객을 유입시킬 수 있고요. 또 한 번 생산된 컨텐츠는 검색을 통해서 계속 고객한테 보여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블로그에서 생산한 컨텐츠를 페이스북에 끌고 가서 컨텐츠 위주로 고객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방법들, 블로그에 생산된 컨텐츠를 트위터를 통해서 확산시키는 방법들, 블로그를 통해서 생산된 컨텐츠를 카카오톡이나 라인 같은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확산하는 방법들이 가장 이상적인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블로그 안에서 유튜브처럼 비디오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지만 동영상 쪽은 유튜브로 하면 조금 더 효과적이고요. 궁극적으로 블로그가 이 소셜미디어 마케팅 활동에 가장 허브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 LG전자와 풀무원, 경찰청처럼 아주 많은 기업들이 블로그를 통해서 자사의 제품과 서비스를 홍보하는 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잘하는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실제 내부 필진도 많이 구비하고 있고요. 외부 파워블로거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확보를 해서 아주 컨텐츠가 뛰어납니다. 이런 자산이 상대적으로 좀 부족할 것 같던 경찰청도 상당히 소셜미디어 마케팅을 잘하는 데 중에 하나인데요. 실제 일반 소비자에게 상당히 필요한 활동들을 많이 포스팅을 해줍니다. 주차를 잘하는 방법들에서부터 우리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아주 유용한 정보들을 적시에 컨텐츠를 생산함으로써 소비자랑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이런 활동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시간이 되시면 경찰청 블로그 같은 거 한번 방문해 보시면 공공기관도 이렇게 소셜미디어 활동을 잘할 수 있구나 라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블로그는 어떤 형태로 만들어야 되냐, 이 얘기를 먼저 짚고 가야 되는데요. 블로그는 크게 보면 서비스형과 설치형으로 나눠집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서비스형은 네이버나 다음 같은 검색 포털에서 제공하는 블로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하면 그냥 나의 블로그가 만들어져 있죠. 반면에 서비스형 블로그는 네이버나 다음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에 상당히 컨텐츠가 귀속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임의적으로 홍보 활동을 할 경우에 제재도 많이 당하고요. 그 외에도 너무 상업성을 띈다거나 너무 그 한쪽 방향에 치우쳐서 이런 것들을 보도를 하시고 컨텐츠 생산하실 경우에 좀 제재당하는 그런 비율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서비스형 블로그는 아주 많은 방문자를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비스형 블로그는 명동에다 가게를 내는 거랑 똑같습니다. 하루에 앞에 2천만 명이 지나다녀요. 우리 가게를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지만 아주 많은 방문자를 확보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가능성을 갖고 하는 거고요. 반면에 이런 서비스형 블로그가 싫어서 자기만의 블로그를 만들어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컴퓨터에 한글 같은 프로그램 깔듯이 특정 전 세계에서 글로벌하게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워드프레스고요. 국내에서는 이와 유사한 제로보드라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테터툴즈라는 이런 툴들도 있는데요. 한글처럼 이 사이트에 가서 소프트웨어를 내려받으셔서요. 원격으로 올리고 원격으로 실행하면 블로그가 싹 세팅이 돼버립니다. 컴퓨터 한글이 깔리는 것처럼 이런 것들을 설치형 블로그라고 하는데요. 설치형 블로그의 최고 장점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됩니다. 아무도 내 컨텐츠에 대해서 제재를 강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회적으로 문제만 없다면 어떠한 이야기를 하시든 어떠한 상업적인 활동을 뛰셔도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설치형 블로그는 상당히 높은 자유도가 있는 반면에 단점은 방문자 확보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이버나 다음 서비스형 블로그는 잠재적인 2천만 명을 확보해놓고 시작하는 거겠지만 이거는 아무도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다 홍보를 해야 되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를 하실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잘 모르시면 그냥 네이버나 다음처럼 검색 포털에서 제공하는 서비스형 블로그로 하세요. 제대로 하고 싶으면 설치형 블로그도 괜찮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우리나라의 서비스형 블로그와 설치형 블로그의 딱 중간선상에서 장점만을 다 취한 블로그가 하나 있습니다. 다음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티스토리라는 블로그입니다. 다음에 가보시면 다음 블로그도 있지만요. 다음에는 티스토리라는 블로그도 있습니다. 티스토리는 서비스형 블로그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거의 다 꾸며서 쓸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 소셜 댓글 같은 이런 것들도 연동해서 쓸 수 있고요. 로그 분석을 해볼 수도 있고 다양하게 다른 서비스를 연동해서 쓸 수 있습니다. 또 티스토리가 다음 서비스이기 때문에 다음 메인 페이지에 노출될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아서 잠재적인 방문자 확보에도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실제 기업이나 잘하는 곳들을 보면은요, 일명 파워블로거라고 불리는 집단들이 가장 많은 곳이 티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르시면 그냥 서비스형 블로그 네이버나 다음 하시고 그나마 국내 환경에서 좀 체계적으로 갖고 가시면 티스토리를 권해드리고요. 우리 서비스가 글로벌하게 가야 된다 라고 하시는 데는 워드프레스라는 서비스를 권해드립니다. 이건 미국에서 서비스 해주는 거고요. 무엇이 좋다 나쁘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개념은 아닙니다. 다 자기에게 맞는 툴을 선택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서비스를 선택하셔서 블로그를 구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케팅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흔히 마케팅한다, 마케팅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눈이 녹으면 물이 될까요? 봄이 될까요?
물이 녹는다라는 접근법은 논리적인 접근법이고요. 물이 녹으면 봄이 된다라는 접근법은 정서적인 접근법입니다. 우리가 마케팅을 하려면 논리적인 접근도 필요하지만 정서적인, 감성적인 접근도 상당히 필요합니다. 블로그도 마케팅 활동의 일환이기 때문에 블로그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마케팅이 무엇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 소비자에게 정보를 찾을 때 어디서 찾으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고 공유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최근의 변화 중에 하나는 모바일을 통해서 정보를 습득하고 공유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바일을 적절히 활용할 수 있는 것들도 필요합니다. 블로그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외부에 대한 환경 분석도 필요하고요. 경쟁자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알아야 되고 내가 어떤 강점이 있는지 이것을 어떻게 최적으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필요를 합니다. 마케팅 활동에서 블로그는 컨텐츠 허브 역할을 합니다. 블로그에서 생산된 컨텐츠를 갖고 페이스북, 카카오톡, 트위터 같은 이런 소셜미디어에 확산시키는 연관선상이 있다고 할 수 있고요. 실제 이런 효과성 때문에 LG전자나 풀무원, 경찰청처럼 아주 많은 기업, 기관, 개인들이 블로그를 활용해서 마케팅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는 크게 보면 서비스형 블로그와 설치형 블로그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서비스형 블로그는 우리가 흔히 접하는 검색 포털에서 제공하는 블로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설치형 블로그는 워드프레스처럼 내가 직접 꾸며서 쓰는 것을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옳다 틀리다가 아니라요. 본인에게 적절한 툴을 선택을 하셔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